안녕하세요. 금융소비자TV 진행을 맡은 은지연입니다. 오늘도 통장요정 피터 한영섭 센터장님 모시고 대학생하고 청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경제금융 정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laughs> 센터장님 어색해요.
네. 아, 그렇죠.
<laughs> 피터.
저도 사실 어색한데, 그래도 피터라고 계속 좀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피터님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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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새 너무 더워가지고, 아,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이 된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네.
네. 오늘 지난 시간까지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아, 그래요?
예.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나요?
네.
<laughs> 지금 안 눌러서 눌러야 됩니다.
<laughs> 실제로 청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됐다는 얘기 들었어요.
아, 아이고, 다행이네요.
네.
네네.
앞으로도 기대가 많이 돼요.
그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그 대학생과 청년들에게 어떤 유용한 정보를 알려주실 건가요?
네.
네.
오늘은 뭘 알려드리냐면, 우선 제가 퀴즈를 하나 낼게요.
네. 퀴즈, 예.
아, 제가 요즘 퀴즈 맛들린 것 같아요.
퀴즈 좋습니다.
<laughs> 하나 내겠습니다.
<laughs> 네.
100만 원을 빌려가지고 10일 만에 110만 원을 원금이랑 이자를 함께 이제 상환했어요.
네. 10일 만에 도둑놈이네요.
네, 10일 만에. 도둑놈이에요?
네.
<laughs> 그럴 때 그 연 이자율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네. 이자율 10일 만에 그러면은 네, 예, 예.
예. 이거 네, 보기를 드릴게요. 보기를. 네, 1번은 3.6.5%, 2번은 36.5%, 3번은 365%, 4번은 3650%.
네. 딱 봐도 3번이네요.
딱 봐도, 역시 우리 사회자인 이유가 있었어요.
<laughs>
<laughs> 맞아요.
네.
3번 365%입니다.
네. 어우, 너무 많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럼 이게 합법일까요?
네.
불법일까요?
불법일 것 같은데요.
아, 예, 맞아요. 역시 내 위원장님 잘 알고 계시네요.
그렇게 그럼 합법이면 몇 퍼센트까지 합법인 거예요?
예, 예. 합법은 24% 연 이자.
24%.
이게 이제 법정 최고금리라 그래가지고 연 24%를 넘으면 이거는 불법이에요.
네.
예. 사실 오늘 제가 얘기 드릴 거는 요런 거예요.
네. 네, 네.
사실 우리가 대출을 안 받으면 참 좋겠지만 살아가다 보면 대출을 또 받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맨 첫 번째는 당하지 않게끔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인 어떤 주제들 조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 그럼 오늘 그 돈을 빌리려면은 우리가 어떤 거부터 알아야 될지 그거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네.
네.
아마 대출을 받는 과정은 크게 네 단계로 좀 나눌 수 있어요.
네.
첫 번째는 대출을 이제 빌리기 전에, 그리고 대출 빌리기 직전에, 그리고 상환 중일 때, 그리고 상환이 끝났을 때, 뒤처리까지 중요하거든요.
네. 전에. 네. 네. 아, 네.
요 크게 네 가지 단계가 있는데, 이 첫 번째 단계부터 좀 말씀드리면, 이제 대출하기 전에 제일 처음에 해야 되는 것은 언제 대출을 받아야 될 건지, 예, 돈이 언제 좀 부족한지, 예, 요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네. 네, 네. 그쵸. 예, 계획을 잘 세워야죠. 예. 네.
사실 이제 대출을 할 때 당장 돈이 급해가지고 대출을 딱 받아버리면은 이자도 좀 높게 치게 되고, 또 신용관리 좀 안 된 상태 또 대출 받으면 금리도 높잖아요.
그죠. 그렇죠. 신용도가. 네. 네. 네.
우리 저번 시간에 우리 신용 이제 했던 것처럼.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러지 않게끔 하려면은 미리 이제 대비를 이제 필요한 거죠.
네네.
그러면은 그 신용등급이 낮으면은 사실 고금리 대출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아마 우리 이제 방송을 이제 들으셨으면은 신용 등급 아마 배웠잖아요.
네. 네.
혹시 못 들은 분 계시면 다시 좀 반복해 들으십시오.
그렇죠.
<laughs> 신용 등급이 이제 낮아지면 또 금리가 또 높아지고, 그리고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당장 급하게 대출을 받으면은 그 조건들을 못 맞춰가지고 대출 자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요. 정말 꼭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요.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받고 싶어도 못 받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 이제 미리미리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럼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가 돈이 언제 필요한지 미리 계획을 수립을 해서 만약에 6개월 후에 뭐 여행 자금이 부족한지 3년 뒤에 우리가 보증금이 좀 더 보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미리미리 살펴보라는 얘기시죠?
네, 역시 우리 위원장님 제가 개떡같이 얘기해도 철떡같이 알아들으시네.
네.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또 그 대출하기 전에 어떤 걸 알아야 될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일단은 대출을 할 때 어디서 이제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그걸 먼저 좀 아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이제 금융기관으로 따지자면은 아마 흔히 아는 이제 뭐 제1금융권, 여기가 보통 은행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요.
그쵸. 네. 아, 은행. 네.
뭐 제2금융권이라 그래가지고 뭐 저축은행이나 그런 게 있죠.
음. 네. 네.
제3금융권이 뭐 사실 금융권도 아닙니다.
음.
뭐 대부업체 뭐 이런 것이 있죠.
아, 이름만 금융이군요.
네, 사실 그런 기관이 있고, 그리고 보통 잘 모르는 거 있는데요.
네. 네. 음.
금융회사 말고 공공기관에서 대출해주는 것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공적기금. 사실 이게 제일 이자가 저렴합니다.
네. 아, 이거 모를 것 같아요.
예, 사실 보통 이거를 조금 놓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걸 먼저 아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담보 종류에 따라서 요게 이제 뭐냐면은 저번 시간에 우리 이제 신용 얘기했잖아요.
아, 네.
그럼 내가 신용만 가지고 대출 받는 거, 그걸 이제 신용 대출이라 그러고요.
음. 음. 네.
혹은 뭐 집이 있다든지 자동차가 있다든지 그럴 때 그거는 이제 담보 대출이라 그래요.
네. 음. 담보대출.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보증 대출이라 그래가지고, 예, 누가 보증 서준다.
네. 보증대출. 음.
근데 우리 개인끼리 보증 서는 건 굉장히 조금 이제 부담스럽잖아요.
그렇죠.
가끔은 이제 우리 그 정부가 보증 서주기도 해요. 보통 이제 창업자금 대출 받을 때 무슨 무슨 보증기금 이렇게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보증기금에서 하죠.
네, 거기서 대출을 해주는 게 이제 보증 대출 이렇게 있어요.
네.
그럼 이제 보증서를 거기서 발급받으면은 그 은행에 내면은 대출해주는 그게 또 있고요.
네. 음. 네. 예예.
그리고 이제 대출을 할 때는 이제 내 상태에 따라서 이제 신용 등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점검하는 게 굉장히 필요하고요.
음. 음. 네네. 그러면은 그 대출 전에 알아야 되는 걸 지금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그러면은 우리가 대출을 받을 때는 또 어떤 걸 알아야 되는지, 예, 한번 볼까요?
네. 좀 전에 제가 얘기 드렸던 것처럼 어떤 대출 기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제 좀 더 더 나가면 대출 받을 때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뭐 3년짜리인지 5년짜리인지 요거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고요.
아, 기간. 네. 네.
두 번째는 그럼 얼마 필요한지 대출금이라 그러잖아요.
네. 얼마 필요한지. 네.
그게 좀 필요하고, 그 제일 또 중요한 거 대출 금리.
대출금, 그렇죠.
예, 금리가 뭐 낮은 건지 높은 건지, 아까 다시 법정 최고금리는 24% 이런 것들 이제.
예. 음. 네. <laughs> 24%. 네.
그리고 상환 방법이라 그래가지고 상환을 뭐 이자만 내는 건지 뭐 원금만 내는 건지 요건 뒤에 또 구체적으로 얘기 드릴게요.
음. 네, 네.
또 점검해야 되는 게 중도 수수료 같은 게 있어요.
음.
대출을 빌렸는데 중간에 이제 갚을 때 수수료를 내기도 하거든요.
아. 네.
중도 수수료 이런 게 있어요.
음.
그게 또 있는 건지 없는 건지도 조금 이제 점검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정보가 굉장히 많잖아요.
어. 네.
이 정보를 조금 찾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있어요.
음. 아, 플랫폼 있어요.
네, 우리 이제 소비자 TV에서도 아마 소개해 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금융 소비자 포털 해가지고 파인 아마 몇 번째 있을 겁니다.
네네. 어.
우리 네, 파인 사이트 이제 다 찾아보시면은 거기에 대출 정보들이 쭉 다 떠 있어요.
아, 파인. 네. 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제가 이제 얘기하다가 좀 말았던 거, 상환을 어떻게 되느냐, 요거 좀 얘기 드리자면 상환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음. 음. 네네. 궁금할 것 같아요. 예. 네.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응.
첫 번째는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이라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이 있고, 세 번째는 이자만 내다가 일시에 내는, 예, 그런 게 이제 뭐 일시 상환 이렇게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한꺼번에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은 <laughs> 여기서 이제 이자를 가장 적게 낼 수 있는 건 뭘까요?
음. 이거 잘 모를 것 같아요, 실제로.
아, 예, 네네. 요거는 원금 균등 분할 상환입니다.
예. 원금.
네, 원금, 네, 원금 균등 분할 상환.
원리금 아니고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네, 이게 말이 좀 헷갈리잖아요.
네. 네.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은 원금이랑 이자를 함께 갚아나가는데 처음엔 조금 많이 냈다가 점진적으로 좀 줄어요.
네. 아. 아, 그렇겠네요.
예, 예.
이자가 많이 차지하니까.
좀 이제 좀 점점 줄거든요.
네.
그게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이고요.
네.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이라고 있어요.
음.
그건 또 뭐냐면 똑같이 이제 원금이랑 이자를 함께 갚아가는데 그거는 첫 달 내는 거랑 마지막이랑 똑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쭉 냅니다. 그게 이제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이자만 내다가 뭐 일시 상환하는 거.
음. 네.
근데 실제로 이자만 생각하면은 원금 균등 분할 상환이 가장 적게 내는데요.
음.
근데 이제 재정 관리하는 측면에서는 어떤 게 좀 더 효과적이냐면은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그렇죠. 네. 음. 아, 매달 같은 걸 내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계산하기 쉽잖아요.
네. 계획을 좀 세울 수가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는 아마 대부분 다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으로 돼 있을 겁니다.
네. 음. 아, 네.
그거 이제 대출 받을 때 이게 뭔지 좀 파악하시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나중에 어쨌든 원금이랑 이자를 같이 갚을 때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게 예측이 돼야 되거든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네네. 그러면 이 대출 금리는 어때요, 지금?
예, 대출 금리는 앞서 잠깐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제 공공기관에서 하는 거.
네. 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주거 대출 받을 때 보증금 같은 거, 그런 기금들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게 제일 이제 저렴합니다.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제일금융권 그래가지고 은행이나 시중은행 얘기하죠.
음.
그런 데 가시면 될 것 같고, 가급적이면은 뭐 대법채라든지 뭐 사채 이런 거는 뭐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이렇게 들었으니까 그런 데 얼쩡거리지 마시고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거기부터 이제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예. 그럼요. 예. 네. 네. 그러면 대출할 때 지금 주의사항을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거 말고 또 다른 것이 있을까요?
네, 역시 예리하시네요.
네. 네.
<laughs> 뭐냐면은 보통 이제 우리가 대출받을 손쉽게 한다고 보통 이제 우리 청년들이 휴대폰으로 이제 인터넷 검색하잖아요.
<laughs> 네. 요즘 많아요.
네, 뭐 SNS 해가지고 뭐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정보를 찾지 마세요.
예. SNS 많이 오죠. 네. 네. 아, 네.
안타깝게도 그 불법 광고가 굉장히 넘칩니다.
아,
제가 이 문제 때문에 골치가 아파 죽겠는데요.
어쩐지 친절하다 했어요.
<laughs> 그렇죠.
네.
엄청 또 자극적이고 뭐 당장 돈 빌려준다 그러고 뭐 누구나 다 대출 가능하다 그러고 그래서 이거 인터넷상에서 어떤 정보를 너무 쉽잖아요, 사실 편리하고.
저를 뭘 믿고. <laughs> 네. 네. 그렇죠. 아, 그 속지 말아야 되겠네요. 음. 네.
근데 대출은 조금 불편하게 받아야 돼요.
음.
그래서 조금 꼼꼼히 따져보는 게 필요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시중은행 홈페이지 직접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공적기관 거기에 직접 사이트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아, 네. 들어가서. 네. 네. 아, 그렇군요.
엉뚱하게 페이스북 통해서 가지고 정보 찾지 마세요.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은 해당 홈페이지에 직접 정보를 찾거나 아니면 기관을 또 방문해서 상담을 하는 것도 좋은 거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이 파인 사이트 같은 게 굉장히 유용하겠네요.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요거는 공인된 사이트라 가지고 이게 금융감독원에서 만든 사이트거든요.
네. 음.
그럼 그거는 이제 뭐 공인된 거니까 그거는 괜찮습니다.
네.
네.
아, 요거 메모해 놔야 되겠네요.
네네네네.
파인이요.
네.
그러면은 지금 상환 중, 그다음에 상환을 완료했을 때의 주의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상환을 이제 하고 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연체되지 않게끔 상환 관리를 잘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죠. 네. 네.
그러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뭐 계좌이체 이걸 이제 걸어 놓는다든지 혹은 통장을 또 별도로 관리하는 거예요.
예. 음. 네네. 아, 통장을 따로.
예. 그러면 이제 관리가 이제 좀 더 손쉬워지니까 요게 하나 있고요.
네. 네. 예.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최근에 좀 바뀌었는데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네.
금리 인하 요구권이라고.
아, 금리 인하 요구권. 뭔가 좋은 것 같은데요?
예, 아마 우리 <laughs> 위원장님 아실 것 같은데 <laughs> 금리 인하 요구권은 뭐냐면 금리를 낮출 수 있어요.
예. 네. 네. 네.
원래 이제 3%였는데 그거를 뭐 2.7%, 5% 이렇게 낮출 수 있는.
네. 아, 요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
네. 요게 뭐냐면은 내가 만약에 이제 승진을 하거나 혹은 신용 등급이 높아지거나 그러면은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 있어요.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이게 당초는 뭐였냐면 은행의 자유 재량이었습니다. 은행이 그냥 알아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다.
네. 음. 알아서.
근데 은행들이 잘 안 했던 거예요.
아.
그래서 최근에 바뀐 게 법으로 이제 강제가 됐어요.
강제될 거예요.
예, 반드시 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요구하면은 반드시 낮춰주게 돼 있거든요.
어. 음.
그러면 이제 뭐가 있냐면은 취업하거나, 예, 승진하거나 재산이 좀 늘어난다든지 혹은 뭐 재무 상태가 개선됐다든지 신용 등급이 높아졌다든지 요렇게 이제 내 상태가 재정 상태가 좀 더 나아졌다고 하는 것을 그러니까 소명, 증명하면은 예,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취업. 네. 네. 음. 네. 음. 요구를 하는 거네요. 네.
그러면 이제 금리를 좀 낮출 수 있어요.
네.
요런 게 이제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게 그 상품 자체가 담보대출인지 또 신용대출인지 이런 성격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아. 음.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금리 인하 요구권 대출이 있는 사람들에게 사실 이게 꼭 필요한 정보인데, 그쵸?
네네네.
네.
요거는 이제 꼭 대출을 이제 하고 있는 중이면 지금도 괜찮거든요. 꼭 한번 은행에 알아보십시오.
네. 네.
과거에도 내가 만약에 대출 처음에 받았을 때보다 상황이 바뀌었다 그러면은 지금 요구하셔도 됩니다.
음. 소비자의 정말 적극적인 권리네요, 이거는.
그렇죠. 권한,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권리 주장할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러면은 그 마지막으로 대출을 완료하고 나서 해야 되는 거 있습니까?
네, 우리가 화장실 갔다 오면은 꼭 해야 될 게 있죠.
예. 아, 그거를 못 챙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뒤처리가 있어요.
네.
이게 뭐냐면은 부채 증명 완납 증명서라는 게 있어요.
<laughs> 아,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부채를 다 갚았다라고 하는 증명서를 받아놓는 게 필요해요.
음. 네.
요것도 은행이나 이런 금융기관 요구하면은 떼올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간혹 이제 나쁜 이 금융기관을 만나면은 또 돈을 달라고 하는, 예, 예, 그런 곳이 있어요.
네. 음. 아, 다 갚았는데도 불구하고 증명이네요. 내가 이걸 다 갚았다.
예. 그렇죠. 네. 일반 은행은 뭐 그렇게 이런 짓거리는 안 하는데 <laughs> 제가 좀 거칠게 얘기 드려요.
네. 네. <laughs> 네.
근데 이상한 곳들 같은 경우는 또 갚으라는 경우가 있어서 반드시 이제 받아 놓으시고요.
꼼꼼히. 음.
한 최소 3년간은 보관을 해 놓는 게 아마 이제 큰 뒤탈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보관하는 거.
그리고 아까 제가 하나 빠뜨렸는데 뭐가 또 중요하냐면은 이 대출을 상환하는 기록이 잘 남아야 돼요.
네. 어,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현금으로 막 내 갚았다 그러면 기록이 안 남잖아요.
아.
그래서 계좌 이체를 꼭.
아, 꼭 찍혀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 그게 이제 그 증명이 되니까 그러면 알아두실 게 이게 부채 증명 완납 증명서 받고 평상시에 대출 갚을 때는 계좌로, 예, 이렇게 갚아야 그게 나중에 뒤탈이 없어요.
네. 네. 음. 네. 계좌로. 네. 네. 그렇군요. 아, 오늘도 통장요정 피터님, 지금 대출을 받을 때, 받기 전에, 받고 나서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꼼꼼하게 해주셨는데요.
<laughs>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네, 네.
네. <laughs> 예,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